안녕하세요, 위포유입니다. 무료 데이터 저장해준다고 바빠서 영상을 자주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시간을 또 짬을 내서 한 편 올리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은 V13 Hyperdrive 업데이트 이후, mainnet 1주년 이후, V14 초콜릿 업데이트 이후가 벌써 돼서 1년 거의 3개월 동안 Filecoin을 채굴하면서 참 많은 노드들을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많은 노드들을 오늘 아침에 살짝 이렇게 한 번씩 보다 보니 이 pillbox 두드리는 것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전체 정리를 해서 한번 1년 3개월 동안 Filecoin이 어떻게 채굴됐는지, 현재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고자 한편 올렸습니다. 그 전에 블록 reward가 24필에서 23.3필까지 떨어졌네요. 24필이 아니죠. 27필에서 이게 맥시멈이었습니다. 그죠? 이 맥시멈 27필에서 23.3필까지 내려왔네요. 빨리도 내려오는 것 같네요. 그렇지만 아직도 블록 한 개를 채굴하면 보상이 23개나 된다라는 것은 수량이 아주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체 파워는 13엑사바이트까지 왔네요. 13.2 엑사바이트. 그래서 참 빨리빨리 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활성화된 마이너는 3490명 또는 기업. 이렇게 벌써 올라왔네요. 요거는 항상 말씀드렸지만 32GB를 또는 64GB를 한 번이라도 ceiling을 마치면 여기에 등재가 된다는 거 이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1테라를 sealing하는데 드는 비용은 5필, 5.1필 정도 되네요. 그리고 가스 base fee는 0.19 나노필, 항상 말씀드렸지만 이 base fee가 증가하면 할수록 가스비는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현재 0.15에서 0.3 정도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째 노드를 먼저 보면 F03488이죠. 일단 중국의 규제 때문인지 뭘 감추려고 이름을 필팍스에서 없애버렸습니다. 그죠? 근데 등록을 하면 등록은 돼요. 근데 여기에 나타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이름이 없어진 상태고, 현재 유효 채굴 파워는 647.72테라바이트까지 올렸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렸지만 raw byte power, 이거는 513.25테라고요. 이 raw byte power는 실제 내가 섹터를 storage에 보관하고 있는 용량입니다. 그래서 현재 섹터는 16,424개가 window post를 해서 인정을, 증명을 받은, 검증을 받은 파워이고요. 16,442개를 현재 저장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3488은 저녁 6시 10분부터 9시 30분 정도까지 window post인 시공간 증명을 합니다. 그러면 active가 이 숫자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 시간대에 있는 이 숫자. 그러면 이 파워도 올라가고 이 파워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파워는 현재 active 상태인 16,424개의 32GB 섹터가 있고요. 여기에 나누기 1024를 하면 513.25TB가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현재 파워를 올리고 있는데 하루에 한 6.7테라 정도 어제는 올렸죠.
무료로 데이터를 저장해 주고 있기 때문에 요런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무료로 저희는 데이터를 저장해 주면서 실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무료로 저장을 해주는 이 부분은 이제 verified 데이터라 해서 데이터 캡을 받은 딜이겠죠. 데이터 캡을 받은 딜. 그런데 이게 보면은 가스비나 그 다음에 이 데이터 캡을 받아서 무료로 돈 한 푼 안 받고 저장을 해주는데 들어가는 비용들이 꽤나 있습니다. 첫 번째가 가스비가 있고, 크게 가스비, 데이터를 받으면 publish storage라는 메시지를 날립니다. 예. 그래서 그 메시지를 날릴 때 드는 가스비가 만만치 않아요. 비쌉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adbalance라는 fee이 나갑니다. 예, 이 adbalance도 작진 않습니다. 예, 이거는 딜에 대한 딜 거래, 실제 데이터의 이 거래에 대한 보증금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추가로 뭐 띵띵띵 있는데 어쨌든 크게 보증금이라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파워를 올릴 때 물론 저축하지만 저축하는 비용도 있어야 어쨌든 파워를 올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 저축하는 비용도 상당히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재 프로토콜 랩스의 정책에 따른 생태계를 살리고 또는 생태계에 참여를 해서 생태계가 잘 커서 Filecoin 나중에 많이 올라라고 최선을 다해서 생태계에 참여를 하기 위해서 우리 돈을 내고 열심히 무료로 돈 한 푼 안 받고 데이터를 저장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도 많이 아시겠지만 deal list를 가보시면 아니다. gas state를 가보시면 여기에 Publish storage deal, 이게 거래를 받으면 날리는 메시지입니다. 생각보다 가스 사용량, 요게 가스 사용량이죠. Gas used. 그래서 이 가스 사용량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스비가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에 비해서 많이 증가했죠. 그거는 현재 프로토콜 랩스가 엄청나게 열심히 생태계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실제 데이터를 집어넣는 원활하고 빠르고 안전하게 그렇게 구축을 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를 하고 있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아직까지 완벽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테스트를 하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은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부분도 있고요. 3488을 다시 들어가서 이 워커 지갑을 보시면 보신 바와 같이 publish storage deal, publish storage deal 계속 메시지를 날리죠. 실제 데이터가 들어오면 마이너에서 그 데이터를 전송받습니다. 그래서 이 전송받는 과정을 transferring이라 하는데, 이때 transferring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메시지를 날리는 겁니다. 잘 받았다고. 그런데 요것도 돈이 나가지만 이 adbalance도 deal 하나당 아까 제가 보증금이라 했죠. 이렇게 돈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메시지 아이디를 클릭해 보면 이런 식으로 가스비가 나가게 되는 거죠. 예. 요런 게 깔짝깔짝깔짝 계속 쌓이면 100개만 해도 하나, 둘, 1000개만 해도 4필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싸지 않습니다. 그런데 생태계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우리 돈으로 무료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3488만 그런 게 아니고 위포유 전 노드가 이런 식으로 계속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노드 5개 다 하면 엄청나게 출혈이 심해요. 그리고 V14 초콜릿 업데이트가 끝이 났죠. 그래서 이 초콜릿 업데이트는 달달하다. 업데이트 내용이 달달한 것들이 좀 있다. 그래서 이름을 초콜릿으로 지은 것 같습니다. 현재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스테이지 2단계로 가면서 프로토콜 랩스는 엄청나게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데이터를 원활하게 storage provider들이 받아주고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도록, 거기에 엄청나게 그리고 빠르게 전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다 보니 많은 부분들이 조금 초콜릿 업데이트 때 개선이 됐습니다. 그중 가장 첫 번째가 실제 고객의 데이터가 들어오면 miner들이 또는 storage provider죠. Storage provider들이 안전하게 보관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안전하게 보관한다라는 거는 매일 들어오는 window post, 즉 시공간 증명이죠. 이 시공간 증명이 어렵지 않고 빠르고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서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초콜릿 업데이트 때요. 그래서 이 시공간 증명에 예전에 비해서 엄청나게 시공간 증명이 안정적으로 됐고 시간이 많이 줄었습니다. 시공간 증명은 한 부분이라고 할게요. 여러 개의 이제 storage 중에 저장되어 있는 섹터들 중에 2349개가 한 개의 묶음입니다. 그래서 그걸 데드라인이라고 합니다. 그렇듯이 이 2349개를 한 번 하는데 30분의 시간을 줍니다. 근데 예전에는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이 30분을 초과하게 되거나 그렇게 되면 꼬그라집니다. 그런데 지금은 엄청나게 많이 빨라졌다라는 거. 그럼으로 해서 고객의 데이터를 provider들이 많이 안정적으로 보관하라 라는 업데이트를 했고요. 그 다음은 고객의 데이터를 빠르고 안전하게 또는 안정적으로 네트워크로 받는 거죠. 그래서 이 네트워크의 불안정이 조금 있다 하더라도 잘 들어오게끔 하기 위해서 서브 시스템을 두었습니다. 그죠? 초콜릿 때 업그레이드 하면서요. 이 서브 시스템은 제가 보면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예. 서브 시스템은 원래라면은 우리가 보통 이 Filecoin 채굴을 하는데 하나의 노드를 구성한다고 치면 블록체인을 계속 연결해주고 싱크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블록체인을 계속 동기화시켜주고 현재 블록체인 상태와 내 노드가 같은 위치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계속 통신으로 해주는 체인이 있습니다. 그죠? 이 체인이 주로 지갑입니다. 지갑. 예, 이 지갑, 돈 들어있는 지갑 있죠. Filecoin. 그 다음에 채굴을 실제로 하고 시공간 증명을 실제로 수행할 수 있는 마이너라고 합니다. 그죠? 이 마이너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이렇게 마이너의 거래가 다 들어오고 데이터, 실제 데이터도 마이너를 통해서 들어와서 워커가 있죠. 또 예, 여기에 이 워커를 통해서 작업을 하고 스토리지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고객의 데이터의 용량이 작지도 않고 크기 때문에 마이너가 시공간 증명도 하고 블록을 채굴하는 건 winning post입니다. Winning post. 그래서 이 winning post도 하고 window post도 하고 그렇게 역할을 하기에는 고객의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또는 빠르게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고객의 데이터 또는 우리가 딜을 통한 걸 전부 마켓에서 이루어지죠. 시장, 예, 거래니까. 그래서 이런 마켓 마이너를 따로 둘 수 있게, 이건 다른 장비라는 거예요. 장비. 다른 장비를 둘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본 window post, 시공간 증명, 그 다음에 블록 채굴하는 winning post만 전용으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고객에 관한 그런 부분들은 거래, 검색 이런 것들은 이렇게 현재로서는 따로 두게끔 해서 장비가 어쨌든 이 장비의 대수도 늘어지게 된 거고, 늘어나게 된 거고, 그만큼 돈도 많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많이 테스트를 하고 초콜릿 업데이트가 나왔죠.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다 해서 다 장비 사고 해서 계속 무료로 데이터를 저장해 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생태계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 죽는다는 건 아니고요. 좀 더 생태계를 더 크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같은 참여자들이 많이 참여를 원활하게 해줘야 아주 Filecoin의 가치가 지금도 좋지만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초콜릿 업데이트가 되었고, 요번에 이제 요렇게 노드들을 이제 1년이 지나고 mainnet이 지나고 하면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한 또 훑어보니까 아, 이거 두드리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노드들을 이런 식으로 이때까지 만들었던 거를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 있는 거는 우리가 순수 만든 노드입니다. 위포유. 예. 그래서 제일 처음 만든 건 3000, 1000번대 노드죠. 3488은 스페이스 레이스 시작인 날 8월 25일 날 만들어서 현재 647테라가량 파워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총 12,161개를 채굴했네요. 불과 1년 3개월이 지난 거죠. 예, 그 다음에 파워는 647테라가 현재 12,161개를 채굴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Filecoin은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4184가 10월 5일 날 만들어서 현재 500테라 근접하게 왔습니다. 이제 10테라만 더 올리면 500테라고 총 8,000개가량 채굴을 했습니다. 그리고 30379는 제가 이름은 블루, 얘는 제니시스, 그린, 블루 이렇게 다 지었는데 이 30379는 10월 11일 날 빨리 만들었어요. 하지만 그때 보증금도 비싸고 가스도 많이 비싸서 파워를 초반에 많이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7개월 전부터 저희가 올려서 833테라까지 이제 만들어 놨네요. 그래서 파워는 얘들보다 높지만 파워를 올해 한 6개월 정도 전인가? 5월달, 뭐 6월달 이때 올렸기 때문에 채굴량은 현재 얘들보다는 적습니다. 그래서 2600, 2700개 정도. 그 다음에 33356은 옐로우라고 이름을 지었었고, 요까지 이제 mainnet 전날에 만든 노드가 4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노드 4개는 다 생일이 지난 노드가 되겠죠. 그래서 다 축하 파티는 해줬습니다. 케이크는 안 샀지만, 그렇지만 축하 파티도 조촐하게 그냥 했습니다. 그래서 조촐한 게 뭐 술 한잔 먹는 거죠. 그래가 1.16 페타를 실링을 했고 13,600개를 채굴했습니다. 얘도 페타지만 늦게 실링을 많이 올려서 파워를 올렸기 때문에 요렇게밖에 아직 못했네요. 그 다음에 저희가 가스비가 너무 비싸서 이때 파워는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가스비가 절반으로 드는 32GB 노드에 보다 절반으로 드는 64기가를 만들어서 그래도 650테라 올렸습니다. 이때부터는 올해 만들었죠. 그래서 4253개를 채굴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만든 노드는 8월 17일 날 만들어서 738.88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벌써 이렇게 1년 3개월 동안 저희가 만든 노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만들어서 현재 41,500개 가량 채굴을 했고 4.2페타까지 파워를 갖게 되었네요. 그래서 기분이 좋네요. 그러면서 올해 이제 7월부터 이제 저희가 고객의 노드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와 하나, 둘, 셋, 아홉 개의 고객의 노드를 만들게 되었는데, 여기 보시면 타입 A와 타입 B로 나눠놨습니다. 이렇게 타입 A와 B로 나눈 이유는, 이 타입 A 같은 경우는 우리 위포유의 worker를 써서 ceiling을 해준 노드입니다. 그래서 우리 노드, 우리 worker로 ceiling을 해달라는 이 파워만큼 해주고 나면 worker는 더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miner와 storage 두 개의 결합으로 block reward 보상을 받고 있는 노드고요. 타입 B는 고객의 요청에 따라서 worker까지 같이 구축을 해준 노드입니다. 즉 위포유의 worker로 이 파워들을 올린 게 아니라 이 고객이 소유한 worker로 이 파워를 다 올린 거죠. 그래서 이 고객들은 빨리 하셔서 그나마 8,500개 가량 채굴을 했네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것도 다 1월 달에 만든 거는 벌써 5,750개를 채굴했습니다. 500테라 인데도요. 그렇지만 얘는 3개월 늦게 만들어서 800테라가 현재 파워지만, 나중에는 이제 얘보다 얘가 더 증가하겠지만 현재까지는 열심히 얘를 따라잡으려고 2674개를 채굴했네요. 그리고 최근에 한 개를 더 만들어서 현재 ceiling 중입니다. 이것도 고객의 worker, 즉 이 고객 소유한 워커로요. 그래서 46.67 두 개의 블록을 잡아서 총 8,500개 가량, 총 1.5페타 정도의 파워를 가지게 됐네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또 타입 A는 이제 보통 400테라에서 500테라 단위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7월 5일 날 제일 먼저 만든 노드가 아무래도 제일 빨리 만들었기 때문에 1418개 정도 채굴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보시면 15일 정도 간격일 거예요. 이게 노드 하나 하는데 보통 15일 정도 걸리기 때문에 400에서 500 사이요. 400 정도 하는데, 그래서 15일 간격으로 계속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15일 정도 뒤에 912개를 채굴했고, 그 다음은 733, 그 다음은 140, 뭐 187, 그 다음은 지금 현재 실링 중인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400테라가 곧 되겠죠. 그래서 또 채굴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고객의 노드도 벌써 3,400개 가량의 노드가 채굴이 됐네요. 그래서 아직도 Filecoin은 이렇게 짭짤합니다. 짭짤하고 그 다음에 초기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게 지금 가격이 요새 이제 그레이스케일이 그죠? Filecoin 조금씩 조금씩 끌고 모으고 있죠. 그래서 언제 쫙 쏠지는 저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쏘는 그날 얼마 쏠지도 모릅니다. 쏘는 그날을 기약하면서 열심히 block reward를 받아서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으면 많은 수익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그래서 우리가 현재 mainnet이 되고 1주년이 되니까 여러모로 이러한 노드들이 참 뭐 기특하기도 하고, 예, 그렇네요. 그래서 오늘 그린은 3마리나 잡았네요. 예, 3488은 4마리 잡았고, 야, 요게 블록을 하루에 잡는 개수입니다. 24시간 기준이에요. 지금으로부터. 예, 그 다음에 333, 56은 1개, 그 다음에 440, 429는 1개, 그 다음에 030379는 1개, 이렇게 다들 고기를 좀 잡았네요. 예, 그래서 뭐 방송이야 뭐 너무 길면 지루하시고 하니까 요 정도까지 이번은 마무리하고, 앞으로 Filecoin의 가치가 이제 뭐 1년이 됐든 2년이 됐든 3년이 됐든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때를 생각해서 열심히 저축하시고, 예, 열심히 모아서 많은 다들 Filecoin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자 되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